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근팔입니다. 오늘은 어떤 부분을 설명드릴 거냐면 제가 기존에 업로드했던 법사 아이템 세팅에 대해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개정판일 수도 있고 심화 버전일 수도 있겠네요. 이전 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 계산이 조금 잘못된 부분도 있고 좀 더 심도 있게 이야기할 부분들이 있어서 왔습니다. 그 부분을 좀 더 깊게 이야기해 봅시다. 바로 갑니다. Let's get it! 일단 제가 당시에 말씀드렸던 가성비 아이템 세트는 이블 윙즈 세트였죠. 자투가 있다는 가정하에 순수럭 30 플러스 아이템 luck 38로 총 luck을 68을 맞춰서 이블 윙즈를 착용하는 것을 추천드렸습니다. 물론 이 방법이 틀린 것은 아니고 이 방법도 좋지만 더 나은 방법이 있을 수 있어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본 개념으로는 INT는 마력이라는 점을 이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는 luck 부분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Luck을 올릴 경우 마력이 올라가진 않지만 데미지와 관련된 부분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게임상에서 민뎀, 즉 미니멀 데미지와 맥뎀, max damage가 존재합니다. Luck을 올리면 마력은 오르지 않지만 데미지 자체가 올라갑니다. 이 부분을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데 예를 들어 볼게요. INT가 500이고 luck이 100일 때 민뎀이 1000, 맥뎀이 2000이라고 가정하면 INT가 400, luck이 200일 때는 민뎀이 1500, 맥뎀이 2500 이렇게 올라갑니다. 물론 예입니다 이거는. 근데 데미지 자체가 올라가는 것보다 정말 민뎀, 맥뎀이 올라가는 거죠. 이론으로 따지면 luck을 올리면 데미지가 올라간다는 것인데, 하지만 이 역시 무조건적으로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고 또 다른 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안내해드린 이블윙즈와 피닉스 완드를 기준으로 비교해드리겠습니다. 100레벨 기준으로 올릴 수 있는 스택이 493에서 이블윙즈의 피로럭은 68이었습니다. Luck에 26을 투자하여 luck을 30 만든 다음 아이템으로 luck 플러스 38을 해서 이블 윙즈를 끼는 방법이었습니다. 남은 467포인트를 INT에 투자하여 총 INT가 487이 됩니다. 아이템에 따라 함마가 달라지겠지만 기존의 아이템 세트 기준으로는 총 함마가 625가 됩니다. 헷갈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이미지를 만들었는데 그 이미지를 보면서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위에 있는 숫자는 INT 혹은 luck을 나타냅니다. 자쿠메 투구 INT 15, 이카루스 망토 luck 8, 다크 마노트 정옵 INT 3 luck 1, 다크 칼라스 이상 떡작 INT 5 luck 12, 귀고리 한마 8, 이블 윙즈 한마 104, 블루 앵클부츠 luck 1상 INT 3 luck 2 이렇게 합치면 마력 138 플러스 INT 487 해서 625가 되는 겁니다. 이제 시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맞췄을 때와는 조금 달라졌지만 현재 시세를 기준으로 설명할게요. 자쿠메 투구 5천만 메소, 이카루스 망토 luck 8 3천만 메소, 이거는 가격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다크 마노트 정옵 50만 메소, 다크 칼라스 이상 떡작 600만 메소, 귀걸이 한마 8 800만 메소, 이블 윙즈 한마 104 4,500만 메소, 블루 앵클부츠 luck 1상 이속 8 800만 메소, 총합이 약 1억 4,800만 메소 정도입니다. 그리고 피닉스 완드는 stat 493에서 필요luck이 80이고 luck에 38을 투자하여 luck 42를 만든 다음 아이템 luck을 더하면 80이 됩니다. 남는 포인트 455포인트는 INT에 투자하여 총 INT가 475가 됩니다. 이블 윙즈와 비슷한 가격대로 맞춘 아이템 세트의 경우 총 한마가 소름 돋게도 625가 됩니다. 제가 기존에는 이블 윙즈 한마 104, 피닉스 완드 한마 116이랑 같은 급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건 틀린 정보였고, 아이템 INT를 따져봤을 때 피닉스 완드는 한마 113을 착용하면 104 이블 윙즈랑 동급이 됩니다. 디테일하게 설명드리자면 자쿠메 투구 INT 15, 이카루스 망토 luck 8, 다크 로린 정옵 INT 4에 luck 1, 다크 아나카문 이상 떡작 INT 6 luck 12, 귀고리 한마 8, 피닉스 완드 한마 113, 골드 라피스 샌드 luck 1상, INT 4에 luck 2 이렇게 합하면 INT 150 플러스 INT 475 해서 625가 됩니다. 자쿠메 투구, 이카루스 망토, 귀고리는 아까 가격을 말씀해 드렸으니 생략하고 나머지 아이템 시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크로린 정호 80만 메소, 다크 아나카문 이상 떡작 500만 메소, 피닉스 완드 한마 113 4,500만 메소, 골드 라피스 샌드 luck 1상 이속 8 900만 메소, 총합이 약 1억 4,800만 메소로 정말 놀랍게도 가격과 한마가 동일합니다. 네, 과학입니다. 진짜 신기해요, 이거는. 제가 일전에 올렸던 영상에서는 가성비 세트라고 소개해드렸었는데 계산 착오로 인해 약간의 오차가 있어서 이번 영상을 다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민댐과 맥댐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한마는 동일하지만 luck 수치가 올라가므로 어떻게 보면 피닉스 완드가 이블 윙즈보다 나을 수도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물론 이건 취향이나 뭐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수학 문제처럼 정답이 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미 이블윙즈로 아이템을 맞추신 분들도 많을 것 같지만 그게 틀린 것은 아닙니다. 저도 여전히 이블윙즈 세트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만약 아직 영상을 보지 않고 이제 아이템을 맞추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블윙즈를 고집하지 말고 피닉스 완드로 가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overluck 없이 아이템을 세팅을 하시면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블윙즈에 대한 말 중에 불독분들의 가격을 올린다는 이야기도 많은데 현재 상황을 보니 그 말은 아닌 것 같은 게 가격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민뎀, 맥뎀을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luck을 조금 올려서 아이템을 맞추면 되고, 아 그런 거 필요 없다, 난 그냥 다 좋다, 스태프가 더 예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블윙즈를 껴도 크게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도 사실 완드보다는 스태프를 좀 더 좋아해서 저는 피닉스 완드나 뭐 다른 아이템으로 현재는 바꿀 마음이 없고요. 언제 또 사서 가격 비교하면서 또 바꿉니까? 그냥 잘 구매해서 착용했으니까 다른 맵이 나오거나 4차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렇게 갈 생각입니다. 뭐 사실 민뎀, 맥뎀 같은 경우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요. 뭐 맞다는 분들도 있고 크게 상관없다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기존 영상으로 인해 틀렸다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다른 시점으로 본 아이템 트리도 소개해 드리는 것이니 크게 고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면 overluck 없이 최대한 저렴하게 아이템을 맞추면 뭐든 좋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이블윙즈, 피닉스 완드가 아니어도 overluck 없이 가시면 그게 정답입니다. 어? 나 근팔 영상 보고 벌써 이블윙즈 맞췄는데 망했네? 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민뎀 차이 나봐야 얼마나 나겠습니까? 지금 몬스터들이 HP가 만 단위가 넘어가는데 80? 뭐 100? 차이로 얼마나 크게 나겠어요, 데미지가. 그러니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 나 템 그래도 잘 맞췄네, 이 자식이 맞는 말만 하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슬슬 길드도 업데이트 될 것 같고 4차도 슬슬 입질이 오는 것 같은데 제 영상 보시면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그냥 나름대로 잘 맞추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좋은 게임 문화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핵심은 민뎀이든 맥뎀이든 overluck 없이 그냥 상황에 맞게 아이템을 맞추는 거입니다. 저도 완벽주의자 성향이 있긴 하지만 완벽하게 맞추려고 하면 더 스트레스 받습니다. 조금 내려놓고 overluck 없이 맞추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야기가 좀 길었는데 이만 마무리하고 물러나겠습니다. 정답은 없고 좋은 정보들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이런 좋은 정보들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면서 갑니다. 근팔이었습니다. 나이사.